최근 마블 스튜디오는 세계관 내 최고의 과학자 중 한 명인 슈리가 오랜 역사를 통해 축적된 논문, 기사, 설계도, 노트 등을 모아 만들었다는 컨셉의 와칸다 파일이라는 책을 발간하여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 시월 이십일 출간된 와칸다 파일은 총 백육십 페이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캡틴 아메리카가 탄생했던 천구백사십 년대의 기록부터 양자 영역을 통한 시간여행 가능성, 그리고 심지어 브루스 배너의 혈액이 담긴 탄산음료병에 대한 설명까지 인간의 진화, 운송, 무기, 인공지능, 그리고 마인드 컨트롤 등 모든 분야의 과학기술 관련 정보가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이 와칸다 파일에는 유브이 라이트를 켤 수 있는 키모요 구슬 모양의 아티팩트도 들어있어 해당 구슬의 유브이 라이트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정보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다고 하죠. 이처럼 지난 엠씨유에서 발생한 과학 관련 이슈에 대한 내용을 대부분 수록하고 있는 와칸다 파일은 과학의 범주를 벗어난 인피니티 스톤에 대한 내용도 기록하고 있었는데, 이에 관련된 내용 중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과거로 돌아가서 해당 사건을 바꾼다고 해도 현재 해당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는 재앙을 초래하는 완전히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캡틴이 엔드게임에서 인피니티 스톤을 각자의 시간대로 돌려놓는 것이 매우 중요했던 것이다 라는 부분이었죠. 이 같은 부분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토니 스타크가 브루스 배너에게 보낸 암호화된 메시지에서 그가 데이비드 도이치의 양자역학 모델을 이용해 과거의 사건을 바꾸는 것은 결코 지속적인 루프에 영향을 미칠 순 없지만 접선상의 분열된 타임라인들을 만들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당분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선 걱정하지 말자. 우리의 온전한 정신을 위해 한 번에 하나의 현실만 신경 쓰도록 하자 라고 언급했기 때문으로, 이는 토니 스타크가 엔드게임에서 타임 하이스트 작전을 수행하는 동안 이러한 행동이 결과적으로는 멀티버스의 분열까지 초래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임을 어느 정도 짐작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는 엔드게임 당시의 타임 하이스트 작전을 기점으로 이미 멀티버스의 분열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며, 이 같은 분열이 완다비전과 닥터 스트레인지 이 편의 사건들을 통해 붕괴까지 이어져 궁극적으로는 이러한 멀티버스의 분열과 붕괴가 원작 코믹스의 시크릿 워즈를 연상케 하는 빅 이벤트까지 이어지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또 이러한 토니 스타크의 떡밥이 아닐지라도 이미 시크릿 워즈에 대한 밑밥은 그간 올원 채널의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도 상당 부분 유추해볼 수 있는 부분이며, 실제로 시빌워와 인피니티워, 엔드게임 등을 흥행시킨 루소 형제 역시 어렸을 적부터 가장 좋아하던 코믹스가 이 시크릿 워즈라고 말하며, 만약 영화화한다면 인피니티 사가의 스케일을 훨씬 뛰어넘는 작품이 될 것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와칸다 파일에 등장한 중요한 떡밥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와칸다 파일에는 스타크 인더스트리가 일 세대 아이언맨의 핵심 재료라고 할 수 있는 팔라듐을 모조리 매입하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때문에 아이언맨 투 당시 토니 스타크가 북한과 이란 같은 국가에서 아이언맨 수트를 복제하려면 오 년에서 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예측했었지만,
Yeah, I'd say uh, most countries five, ten years away. Hammer Industries, twenty.
I'd like to point out that that test pilot survived.
현재 시점의 엠씨유는 아이언맨 투 당시로부터 십 년이 훨씬 넘은 시점일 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국가 중 러시아만큼은 이 팔라듐을 여전히 다량 비축하고 있었다는 것이 적혀 있었기 때문이죠. 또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러시아는 아이언맨의 기술을 성공적으로 카피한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로서 크림슨 다이나모라는 러시아 버전의 아이언맨 수트를 만들어 윈터가드로 알려진 러시아 버전의 어벤져스 팀을 만들기도 했었는데, 이 윈터가드의 핵심 멤버 중 하나인 레드가디언은 이미 블랙 위도우의 예고편을 통해 그 등장이 확인되었고, 네덜란드의 보디빌더 출신 배우 올리비에 리히터스는 윈터가드의 멤버 중 하나인 얼사 메이저의 역에 캐스팅되었다는 소문이 돌았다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크림슨 다이나모 역시 블랙 위도우의 공식 피규어에 그 모습이 등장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실제로 와칸다 파일에 등장한 팔라듐에 대한 내용은 크림슨 다이나모의 등장에 대한 떡밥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